안녕하세요, 유아입니다. 제가 요즘 압도적으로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요. 뭐 매년 그랬지만 원래도 어김없이 피부가 너무 거칠다, 뭘 발라도 개선이 안 된다, 그러다 보니 화장을 해도 뜨거나 피부 표현이 추워지기 전만큼, 음, 예전에 화장했을 때만큼 예쁘게 안 된다. 아직 찬바람 부는 것도 아닌데, 그쵸? 꾸역꾸역 여기다가 화장을 하면 모공은 모공대로 더 드러나고, 분명 고르게 제일 잘 발랐는데 평소보다 화장이 안 먹고, 안 먹다 보니 건드리기만 해도, 살짝 스치기만 해도 쉽게 벗겨져서 피부가 얼룩덜룩해진다. 음. 여러분이 말씀하신 증상이 다 맞는 게, 어, 살이 살 같지가 않고 아주 얇은 껍데기가 한꺼풀 진짜 얇게 씌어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좀 심하게 말하면 약간 뭐라 그럴까, 생선 비늘 같기도 하고, 그쵸? 이럴 때는 차라리 화장을 안 하는 게 피부가 더 예뻐 보일 정도란 말이에요. 정말 대다수 분들께서 느끼고 계신 증상이고, 제가 추천을 했던 콩 에센스도 써보고 뭐 바이아워의 그런 머드 마스크 같은 것도 해보고 또 보습 마스크도 붙여보고 별짓 다 해도 안 돼. 그래서 스트레스 엄청 받으시고 뭐 참다 참다 안 되면 피부과 가시는데, 음, 저는 뭐 아시다시피 피부과를 반대하는, 무조건 홈 케어 화장품으로 해, 해라 그렇게 말하는 사람도 아니고, 우리 수강생들이 굳이 뭐 나 돈 많아서 피부과에 돈 많이 쓰고 싶다 그러면 제가 음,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기도 하잖아요. 그치만 이런 피부 상태에서는, 어, 늘 피부과에서 관리받았던 분이 아니면 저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음, 접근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수없이 말했지만 그냥 너무 흔한 환절기 증상입니다, 여러분. 감기 같은 거예요. 우리가 환절기에 감기를 걸린다는 게 사실 그렇게까지 놀랄 일은 아니잖아요. 음, 근데 피부가 환절기 때 이렇게 되면 너무 스트레스 받다 못해 멘탈 완전 나가고 굉장히 우울해하시는 분들도 많단 말이에요. 대부분은 그냥 급격한 온도 변화의 시기, 이 시기, 그리고 일교차가 심한 이 시기가 지나면 저절로 좋아져요. 아주 많은 분들이 그래요. 음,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돈과 시간, 에너지를 쓰지 말라는 뜻에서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어, 찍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증상이 있는 분들 중에는 어릴 때, 음, 조금 더 젊었을 때는 이 증상이 전혀 없던, 음, 환절기 때 아무것도 그냥 불편한 걸 모르고 지나갔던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나이 들수록 더 잦아지고 증상이 더 심해지고 또 컨디션이 안 좋을수록 피부가 자극을 받았을수록, 어, 이런 증상은 환절기 때 더욱 심해요. 어, 저를 안 지 십수년 된 분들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 우리가 어릴 때 만나서 지금 같이 늙어가고 있다 보니까 과거엔 안 그랬는데 진짜 해가 갈수록 여러분들이 이 증상을 많이 호소하시고, 진짜 그게 제가 너무 피부로 느껴질 정도로 많이 얘기하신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픕니다. 어, 여러분, 감기 예방이랑 감기 걸렸을 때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세요? 어, 평상시에 뭐 감기 걸리지 않으려고 건강관리도 신경 쓰지만 감기 걸렸을 때는 필요하면 약도 먹고 또 잘 못 챙겨 먹었던 거 밥도 더 잘 먹으려고 그러고 또 최대한 쉬면서 잠도 더 자면서 빨리 낫기 위해서 몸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피부도 이런 증상이 있는 분들은 평상시에 피부 자극받지 않게 관리 잘해주는 거 되게 중요하고, 어, 문제가 생겼을 때는 그냥 내가 어디 감기 걸려서 아픈 사람처럼 더 잘 먹고 더 잘 쉬고 더 잘 자야 돼요. 제발 자라고요. 잠을 자라고요. 정말 수면이 되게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해요. 이 시기에는, 어, 질 좋은 수면이 정말 그 어떤 화장품보다도 엄청 중요해요. 이때만큼이라도 더. 음. 피부가 다시 증상이 사라지고 잠잠해지면 또 봄이 오잖아요. 봄이 올 때 이게 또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슬프지만 뭐 여기에는 치료할 게 없어요. 감기도 치료할 게 없잖아요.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약이 있을 뿐, 어, 피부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오늘은 증상을 완화시켜주는 제품 얘기를 간단히 할 건데, 그에 앞서 매번 얘기하지만 피부가 건강하고 또는 그냥 나이가 젊은 거야. 그래서 피부도 같이 젊은 거야. 그래서, 어, 환절기라도 이런 증상이 전혀 없는 분들도 많아요. 저도 지금보다 훨씬 젊고 어렸을 때는 환절기가 뭐야? 피부 글쎄 난 그냥 여드름이나 걱정했지 환절기 때 뭐 무슨 일 달라지는 거 모르겠는데 어, 그러고 살았던 시절이 있어요. 어느 순간부터 이런 것들이 오더라고요. 다들 댓글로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니까 오히려 멀쩡한 분들이 걱정을 하시는 거야. 음, 나만 둔해서 이걸 못 느끼고 내가 관리를 전혀 안 하나? 어, 그런 거 아니고요. 음, 증상 전혀 없는 분도 많고, 어, 또 증상이 너무 약해서 약한 분들은 콩에센스나 뭐 머드마스크 뭐 그런 거, 그리고 보습, 수분 완전 빡 유분도 들어가는 어떤 그런 보습 마스크 팩만 잘 해줘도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개선되는 분들도 아주 많아요. 음. 그러니까 요거 이 점을 잘 유의하셔가지고 굳이 나한테 필요 없는 제품, 음, 환절기에 남들 다 산다고 해가지고 사지는 말라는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정도 써서 안 되는 분들, 제품은 이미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살 것도 없어. 근데, 어, 항상 규칙적으로 쓰는 분들도 있지만 환절기 때만 집중해서 쓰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돌아올 때마다 그냥 헷갈릴 뿐이에요. 언제 뭘 써줘야 되는지. 어, 되게 피부가 막 거칠고 만졌을 때 아까 얘기했잖아요. 막 생선 비늘 같다고. 근데 막 딱히 눈에 보이는 각질 같은 건 없어 보여요. 근데 화장을 했을 때는 되게 안 먹고 막 뜬다 그랬죠. 이런 증상일 때 스크럽을 쓰시라고 제가 작년에도 말했어요. 이맘때, 이맘때쯤에 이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얘기할 때 기억나시죠?
그때 이 알갱이, 어, 거친 거에다가 조금 이 거친 느낌의 알갱이를 써주는 겁니다. 그거 일단 기억을 하세요. 조금 과장되게 얘기하자면 껍질같이 얼굴에 붙어있는 거를 부셔서 약간 긁어내야 돼요. 음, 부셔서 긁어내야 돼. 그렇게 해서 다시 내 얼굴이 느껴지게끔. 음, 그렇게 부셔서 벗겨내야 되는 상태인 사람한테 막 피지랑 각질을 녹여주는 머드 마스크 같은 거 붙이고 막 콩에센스 살살 이런 거 해봤자 아무 효과 없어요. 음, 제품만 아깝고 그냥 잠깐 일시적으로는 좋을 수 있겠지. 근데 자고 일어나면 다시 그 증상이 그대로 있다는 거. 어, 스크럽 하신 뒤에는 보습도 충분히 해주시고, 또 이 사용감을 위해서 뭐 여기다가 허니 마스크 섞어 쓰신 분들 알아서 잘 하실 테니까 제가 더 얘기 안 할게요. 어, 이 제품이 아니어도 됩니다. 여러분 집에 갖고 있는 확실하게 얘를 부셔가지고 벗겨낼 수 있는 그런 알갱이의 스크럽 제품 있으면 그런 거 쓰시면 돼요. 어, 이런 얼굴에 제가 말씀드렸던 껍데기, 비늘같이 느껴지는 이런 게 피부 위에 계속해서 덮여 있으면 그 위에 팩을 해도 뭔가 수분과 유분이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 음, 보습이 잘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원래 있던 각질에 그 위에다 팩을 붙였어. 그냥 잠시 이 팩으로 인해서 이 각질이 약간 불어. 불었다가 떼고 나면 나중엔 다시 이게 그냥 다시 말라붙어서 아침에 일어나면 그 거친 느낌 그대로 뭔가 개선이 안 되는. 이때는 죽어라 팩만 하면 안 되고, 음, 부셔서 벗겨내야 된다. 음. 화장을 해도 이 상태에서 그냥 해버리면 무슨 귤 껍질에다가 화장한 것 같기 때문에 스치기만 하더라도 벗겨지고 전혀 먹어 들어가는 느낌이 들지 않겠죠. 제거해줘야 됩니다. 어, 나는 스크럽은 못 쓰는 사람이에요. 스크럽 그냥 제품 뭐든 다 안 맞고 그 알갱이 거친 느낌도 싫고 그냥 뭐 다 그냥 다 싫어, 못 써, 못 써. 음. 그래서 때타올, 여러분 잘 아시는 초록 색깔 그 이태리 타올 있죠? 때수건? 그걸로 각질 제거를 했더니 너무 만족스럽게 잘 되는데 쭉 써도 되나요? 음, 됩니다. 단 때타올로 각질을 제거할 때, 어, 거의 뭐 때타올 마스터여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신 있게 굉장히 살살 힘 조절을 완벽하게 할 수 있어야, 어, 충분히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만 써야 돼요. 이것도 똑같아요. 뭐 스크럽도 마찬가지지만 과했을 때 항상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때타올도 불필요한 것만 제거해야 되는데 자칫 그 이상 건드렸다가는 잠깐 얼굴이 벌게졌다가 개선될 수 있지만 그 한 번으로도 겨울 내내 엄청난 건조함과 싸워야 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진짜로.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음. 잘할 수 있으면 충분히 물리적으로 제거가 된다. 어, 그리고 막 그 생선 비늘 갖고 껍데기 같은 게 막 이렇게 더덕더덕 막 붙은 그런 느낌은 전혀 아니지만, 어, 껍질이 일어난단 말이에요. 허옇게. 음, 장각질이라고 하죠, 보통.
어, 이거는 평상시에 우리보다 좀 보습에 소홀했던 남자분들, 특히 환절기가 되면 되게 심해요. 그분들은 보습이 완벽하지 않았기 때문에 평상시에도 약간 거칠거칠, 그리고 환절기가 돼도 또 거칠거칠. 근데 그 차이를 잘 몰라요. 그치만 장각질, 특히 껍데기가 벗겨지듯이 될 때는 눈에 띄니까 어? 뭐지? 하면서 되게 많이 물어와요. 뭐 남편 피부가 그랬다고 질문 저한테 많이 하기도 하고, 어, 그런 남자들 특히 증상 심한데 이런 분들은 뭐 쓰라고 했어요, 제가. 옛날부터 스크럽 말고, 음, 스크럽보다는 클로스 타입의 각질 제거제를 추천을 했었죠. 제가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게 메디힐 필로소프트, 음, 요건데 통이 원래 원통형이 이렇게 이게 한 뭐 많이 들어있잖아요. 근데 지금 통이 없고 집에 남은 게 딸랑 요거예요. 이렇게 돼서 약간 패드 형태로 손 이렇게 끼워가지고 거품 내서 때밀듯이 살살 문질러주는 거. 어, 요게 인터넷 검색하면 많이 보이는데 단종이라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저도 이게 마지막인데 그래서 오늘 대체품을 갖고 왔어요. 어바웃미의 카카두시 필링 패드. 이 안에 다섯 매가 들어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뜯어서 볼게요. 어, 어바웃미는 뜯어보면 요렇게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 동그랗죠. 지금 메디랑 비교하면 얘는 뭔가 그냥 물기 하나도 없는 그냥 그런 마른 천 같은 느낌. 그래서 제가 뭐 숨 제품 같은 거 옛날에 물 묻혀서 거품 내서 문지르면 그냥 장각질 다 벗겨지는 그냥 그런 거랑 비슷한데 조금 세월이 흐르면서 업그레이드 된 느낌이라 그러면 얘는 처음부터 아주 이렇게 질척해요. 어, 질척하게 우리가 얼굴에 쓰는 스킨 패드처럼 되게 축축하단 말이에요. 여기에 보면은 뭐가 약간 잔뜩 묻어 있는데 여기 성분 보면은 셀룰로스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는 고마주 타입의 각질 제거제 있죠. 약간 때처럼 밀려 나오는 그런 성분들이 여기에 잔뜩 묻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얘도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벌어집니다. 여기에 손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얼굴에 어, 때밀듯이 약간 그물망 같이 거친 면이 있고 엠보싱 같이 조금 더 부드러운 면이 있어요. 그래서 장각질 일어난 부위에 힘 줄 필요 없고 그냥 살살 살살 문지르면 어, 여기 셀룰로스가 들어있기 때문에 셀룰로스의 필링 효과 플러스 이 뭔가 때타올의 마일드한 버전, 이런 면 때문에 물리적인 각질 제거 효과까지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어, 얘는 장점이 이렇게 낮게 포장이 되어 있다는 게 엄청 장점이에요. 그리고 패드도 이 기존에 추천했던 이 메디힐보다는 훨씬 튼튼하고, 음, 좀 그런 장점이 있어요. 다 좋은데 가격이 비싸요. 대충 만 원에 이 기존 이 제품을 한 스무 번 정도 사용할 수 있다 그러면 이 어바웃미는 물론 뭐 여기저기 가격이 다 다르지만 만 원에 한 열 번밖에 사용을 못하는 정도의 가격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메디힐을 구매할 수 있다 그러면 가성비를 따지면 메디힐. 음.
어, 제가 추천해 드릴 수 있는 홈 케어는 여기까지예요. 이게 끝이에요. 근데 이렇게 해도, 어, 백 퍼센트 여러분들 피부가 어, 개선된다고는 제가 장담을 못합니다. 가장 컨디션 좋을 때의 피부로 가지는 않을 거예요. 감기도 좀 증상이 정점을 찍고 나서 서서히 나아질 텐데, 어, 이런 제품들을 썼을 때 일단은 불편함은 무조건 개선시켜 줍니다. 그리고 증상이 좀 나아지긴 해요. 근데 완벽한 회복, 그거는 그냥 뭐 이 시기가 완전히 지나야만 피부가 최고의 컨디션을 다시 찾을 거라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열 시 반밖에 안 됐는데 너무 피곤해서 <laughs> 눈을 못 뜨겠어요. 지금 정말 느끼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겨우 힘겹게 눈을 뜨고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빨리 끝내야 돼요. 이 모든 제품들이 사실 알고 보면 제가 앞에 쭉 얘기한 것들 약간 뭔가 피부가 안 좋아서 되게 각 잡고 써야 되는 그런 제품이란 말이에요. 그쵸? 되게 맘먹고 써야 돼요. 근데 증상이 너무 심하면 이것 때문에 괴롭기 때문에 사실 마음이 잘 먹어지긴 해요. 게으른 분들도. 그치만 정말 게으르거나 내가 또 너무 바쁘거나 어, 피부를 챙길 그런 마음의 여유가 없는 분들이 있죠. 뭐 육아를 하거나 시험 준비하거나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이 대부분 좀 각 잡고 쓰는 걸 잘 못해요. 사놓고도. 그래서 각 잡고 쓰지 않아도 되는 게 하나 있긴 있어요. 가격대가 좀 높아서 아쉽지만 데코르테 리포솜 리페어 세럼, 이거 너무 잘 알죠. 너무너무 유명한 제품이에요. 백화점 세럼 중에 그냥 세럼이에요. 이거 밤에 바르고 자면, 어, 가벼운 각질 같은 것들 그냥 바르고 자고 일어나면 개선이 되면서 결 관리를 해주는 그런 제품이에요. 과거에는 국산 제품, 수입 제품 할 거 없이 이렇게 바르고 자기만 해도 어느 정도 각질이 제거되는 에센스류가 진짜 많았어요. 엄청 많았는데 뭐 한때 유행을 타기도 했고, 어, 민감한 분들이 무턱대고 쓰고 각질 제거 효과가 있는 여러 화장품들을 막 중복으로 쓰고 해가지고 부작용, 안 좋은 후기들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되게 스물스물 사라졌어요. 음, 오래된 코덕들은 다 알 건데 이런 거 쓰면 됩니다. 각 잡고 쓸 필요 없이 그냥 밤에 스킨케어 할 때 에센스 단계에서 얘를 기존 에센스 대신 바르고 주무시면 됩니다. 그러면 땡! 아쉬운 점은 가격이에요. 그리고 환절기 때 심한 막 두껍게 쌓인 느낌의 각질이 싹 제거되는 그런 정도의 효과의 제품은 아니라는 거. 그런 효과면 큰일 나죠. 음, 그런 분들은 스크럽을 쓰셔야 되고, 어, 약간의 각질이나, 음, 좀 그런 거친 느낌이 개선이 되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장점은 각질이 케어되는 제품인데도 되게 예민한 쪽에 속한 그런 분들이 썼을 때 막 뒤집어지거나 그런 거 없이 진짜 신기하게 대체로 잘 맞아요. 그치만, 음, 각질 관리 효과가 조금이라도 있는 제품들을 얘와 함께 중복으로 사용하는 거, 이거랑 같이 중복 쓰는 거는 굉장히 알아서들 주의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
다른 스크럽제나 필링제 쓰고 그날 같이 중복으로 이거를 또 바르고 자는 거는 비추천이라는 거예요. 근데 물론 진짜 소수인데 그렇게 했을 때, 어, 더 효과적인 피부도 있긴 있어요. 피부 자체가 두껍고 각질이 심한 분들은 말 그대로 부시고 벗겼는데 그걸로도 안 돼. 그래서 이것까지 썼어. 그게 더 효과적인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뭐 구별해 드릴 수가 없고 본인이 사실 써봐야 아는 건데, 어, 두꺼운 피부가 아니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얇은 피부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리고 이거 데코르테 리포솜은 제가 십수년 전에 이미 블로그에서 추천을 했어요. 여러분 기억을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 제품이 바뀌었어요. 내용물이 바뀌었어요. 제가 정말 놀랐어요. 어, 제가 옛날에 추천했던 제품들. 근데 세월이 몇 년이 흘렀는데도 단종이 되지 않고 계속 나와. 집에 없어. 다 쓰고 없고, 음, 뭐 지금 너무 다른 신상 쓰느라고 굳이 없어도 돼. 그래도 제가 가끔씩 그냥 뭐 혹시나 해서 재구매를 꾸준하게 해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진짜 오랜만에 제가 새로 샀는데 어, 리뉴얼에 대해서 고지받은 게 전혀 없어요. 매장에서든 어디든 저는 몰랐거든요. 근데 새로 써봤더니 어, 과거 제품, 옛날에 이거 써보신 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그때의 사용감에 비해서 훨씬 촉촉하고 쫀쫀해졌어요. 어, 옛날에 여러분 랑콤 에너지 드비 단종된 거 그 초록 색깔 에센스 있죠. 그거랑 얘가 비교했을 때 어, 걔보다 얘가 훨씬 가벼웠어요. 보습이 랑콤이 훨씬 좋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이게 어, 랑콤보다도 약간 더 리치한 쪽으로 훨씬 쫀쫀하게 바뀌었다는 거. 음, 이건 조금 중요해요. 이게 너무 가벼워서 못 쓴 분들도 있었는데, 어, 지금 얘를 써보시면 놀랄 거예요. 오히려 한여름이라 그러면 제 피부 기준으로 해도 저는 못 쓸 정도의 사용감. 음, 제가 늦여름에 테스트 할 때쯤 이거 하나만 바르고 잔 적도 있는데 아침까지 건조하지 않았고, 어, 또 늦여름쯤에 비가 왔을 때는 이것, 이것만 쓰고 잤더니 끈적거려가지고 되게 불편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물론 보습이 생, 생겨서 저는 좋아요. 백화점 에센스들 보습 없고 비싸기만 한 게 너무 많기 때문에 차라리 보습력 있는 게 좋긴 한데, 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무턱대고 구입하기 전에 뭔가 약간 쎄한 게 있다 그러면 댓글로 반드시 저한테 물어보시고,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